홈인갸톡.
일단 작년에 안 아프고 경기를 많이 나갔던 거에 대해서 너무 좋게 생각해가지고 작년이랑 거의 비슷하게 준비를 한 것 같아요. 어린 선수처럼 똑같이 뭐라고 해야겠죠? 형우 형은 그 부분에 대해서는 자기도 인정할 사람이라서 잘못할 선수가 아니기 때문에 그럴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laughs> 저는 무서운 주장이 되고 싶지가 않은데 <laughs> 저는 카리스마보다 솔직히 좀 많이 다가와줬으면 하는 주장이 되고 싶어서, 다가가고 싶은 주장이 많이 되고 싶어서 사랑의 메시지보다도 <laughs> 올 시즌 제가 주장을 맡아서 선수들을 이끌게 되었는데 잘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지만 저를 믿고 좀 많이 따라와줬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홈인갸톡.
또 워낙 잘 따르는 동생이고 또 워낙 착하고 작년에 가능성을 또 많이 보여준 친구이기 때문에 뭔가 한번 같이 해보고 싶어가지고 제가 먼저 제안을 했던 것 같아요. 물론 지금 수치로는 한 6, 7kg 빠졌는데 대인이나 저나 <laughs> 빼려고 뺀 게 아니거든요. 저희는 먹을 거 다 먹고 똑같이 운동하고 다 했는데 제가 나이 먹어서 그런지 살이 전보다는 그래도 좀 자주 잘 빠지더라고요. 그래서 빠지게 보인 거지 빼려고 하는 의도는 없었어요. 진짜로요? 아, 뭔지 모르겠어요. 아니, 그걸 인스타에 올렸어요? 기다리는 게 아, 저주야 저주. 내 맘이 너야. 이거 끝나고 쟤는 좀 혼나야겠네 그러면. 아, 저 모르겠어요. 아니, 그냥 저희는 저희끼리 이렇게 뭐 이렇게 같이 있으면서 노래도 자주 하고 하거든요. 그냥 재미로. 아, 근데 그거를 제 사생활 보호를 안 해주네 애가. <laughs> 진짜 이 자식이. 아니, 너 함부로 이렇게 남의 사진 이렇게 올리고 이러면 벌 받는다고. <laughs> 이제 저도 야구할 날이 얼마 안 남아서 마지막으로 한번 해보고 싶은 머리가 장발이거든요. 레게식으로 해서 머리 따서 한번 해보고 싶었는데, 근데 엄청 장발은 아니고 그냥 그래 한번 묶을 정도로 한번 해보고 싶은데 지금 그래서 기르고 있는 거예요. 그거 하고 은퇴하면 이제 제가 하고 싶은 건 다 해보고 끝나는 것 같아요. 아니, 뭐 비슷해요. 지금은 비슷한데 아직 제대로 된 실전을 안 해가지고 그때 가면 이제 또 버벅거릴 수도 있는데 지금 아직까지는 뭐 잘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양중 선수한테 궁금한 거 없어요?
홈인갸톡.
같은 외야수 뭐 호령이 있고 현수 투수 현수 있고 그리고 해영이 승재도 있고요. <laughs> 의리도 있고 뭐 많습니다. 예. 대학교 때부터 같은 동기였던 이제 민식이가 좀 그나마 제가 좀 처음에 몰랐던 부분도 잘 알려주고 되게 적응하는 데는 문제 없을 것 같고, 민식뿐만 아니라 뭐 딱 한 명보다도 여러 명 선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 적응하는 데는 문제 없이 지금 잘하고 있습니다.
홈인갸톡.
SNS 같은 거에서 많이 축하해 주셔서 감사하고 올해 야구장에서 다시 느껴보고 싶습니다. 저하고 정해영 선수가 더 잘한 것 같습니다. 자부심이 있죠. 투수가 이겼습니다.
홈인갸톡.
기술적인 부분을 일단 좀 많이 한 것 같고, 웨이트 트레이닝도 많이 했고, 러닝도 위주로 또 많이 했고, 여러 가지 다 많이 한 것 같아요. 도루를 해야 되고 내년에는 이제 들어가기 전에 이제 한번 빼봐야 되겠다 그래가지고 빼게 된 거고, 그때랑 비슷해요. 네, 그때랑 비슷하고 그때 몸 상태를 좀 키로수를 맞추려고 노력도 많이 했고 계속 그랬어요. 한 2년 전? 3년 전부터 <laughs> 꿈에 그리던 몸무게였어가지고 다행히 또 만들어가지고. 에피소드? 뭐가 있지? 아, 오늘 형 우리 제주도에서 무슨 에피소드 있었어요? 없대요. 봐봐요. 여기 김 주장님 지나가세요. 지나가잖아요. <laughs> 아, 그냥 재밌게 열심히 하다 와가지고 그냥 한마디 하자면은 이제 선빈이 형, 형수님, 장인어른, 장모님 이제 너무 감사드린다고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홈인갸톡.
비시즌에 어떻게 지내셨는지 궁금합니다.
그게 제 질문이 아니고요. 그쪽 질문이라고요. 대답하시면 돼요.
홈인갸톡.
서울에서 이제 본가에서 지내면서 배팅센터도 다니고 훈련 계속 하고 지냈던 것 같습니다. 유연성이랑 웨이트 트레이닝이랑 순발력 그런 기능 운동 같은 거 많이 했고요. 배팅센터에서 배팅만 많이 쳤습니다.
홈인갸톡.
알파카를 보러 갔는데요. 알파카 그 먹이 주기를 하는데 당근을 줘야 되는데 자꾸 자기 손을 넣는 거예요. 막 그 손 넣고 막 침 이게 질질 묻어있는데 막 저한테 와갖고 아빠 이러고 가방에 있는 물티슈 꺼내서 닦아줬죠. 뭐 아니라고 할 수도 없고. 저는 깔끔하진 않은데 애기들은 좀 <laughs> 청결하게 애기니까. 염색은 그냥 제가 겨우내 하고 싶었던 그냥 색이 있어가지고 그냥 한번 해보자, 기분 전환할 겸 해보자 해서 했던 건데, 예, 깔끔하게 자르게 됐습니다. 나 혼자 산다를 보고 깔끔하게 밀었는데, 예, 송민호 씨를 보고 밀었는데 저는 예, 그냥 류지혁이었다. 그 누구의 머리도 아니었다. 그냥 류지혁의 머리였다. 생각하네요. 제가 이제 와이프랑도 얘기해보면서 느낀 건데 항상 그러거든요. 아, 어떻게 이렇게 남자의 마음이 갈대냐고. 근데 머리를 또 짧게 자르니까 더 길러보고 싶긴 하네요. 근데 기르는 거는 제가 아무리 제 사진을 봐도 이건 좀 아닌 것 같아가지고 최대한 자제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오, 솔직히 제 머리밖에 안 보였어. 내 머리가 왜 이러지?
홈인갸톡.
저는 좀 체지방을 씌우려고 하는데 체지방이 좀 잘 안 붙는 그런 거여가지고 체지방은 많이 안 쪘습니다. 네, 근육은 좀 많이 쪘는데 체지방은 좀 안 쪘습니다.
부러운데?
무게를 좀 많이, 웨이트 무게를 좀 많이 늘렸고 체중을 늘렸을 때 스피드가 좀 안 떨어지게 스피드 훈련도 좀 많이 했습니다. 네. 어차피 이제 뭐 여기 계신 승택이 형이 보시기에는 저는 아직 막내나 다름없기 때문에 아직도 막내입니다. 저는 이제 뭐 짬 좀 찼다, 지혁이 형 짬 좀 찼다 이건데요. 지금 말한 해영이 형이.
저 아무도 안 했어요.
해영이 형 정도면 이제 좀 쉬어도 됩니다. 밑에 두 개나 생겼기 때문에 <laughs> 계속 보고 있는데 좀 약간 TV로 생중계 보고 있는 것 같고 편하게 대해주셔서 좋은 것 같습니다.
홈인갸톡.
그냥 너무 든든하고요. 오셔서 너무 든든해서 더 분위기도 더 먼저 살려주시고 막 좀 더 편안하게 해주셔서 너무 좋고요. 올해 좀 많이 기대가 됩니다. <laughs>
홈인갸톡.
처음에는 저도 빨리 보고 싶었었고요. 예, 지금 훈련을 하면서 나갔다는 생각이 들지 않을 정도로 반겨주었고 저도 마찬가지로 적응을 잘 했고요. 어색함 없이 지금 캠프를 잘 준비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의리랑은 나이 차이가 너무 많이 나서 조금 지금 대화는 그렇게 많이 안 해봤고요. 마찬가지로 나이가 어려서 저에게 좀 다가오기가 좀 많이 힘들어하는, 하지만 야구하면서 이런 중간중간에 도움이 될 만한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해주는데 훈련도 열심히 하는 거 보니까 괜히 신인왕 받는 선수가 아니구나 라고 생각을 하면서 지금 캠프에 임하고 있습니다.
홈인갸톡.
그냥 항상 똑같이 운동 똑같이 했고요. 시즌 때 못했던 육아에 좀 더 전념하고 가족들이랑 더 시간 많이 보내려고 하고 그렇게 지냈어요. 제가 이번에 기영 형이랑 같이 운동했거든요. 제가 비시즌에 크로스핏 운동 다녔는데 기영 형이 야, 그거 얼마나 힘들다고 약해 약해 이러니까 한 2주 동안 걸어다니지 못하더라고요. <laughs> 아침에 전화하면은 아, 나 오늘 못 나갈 것 같아. <laughs> 혼자 약한 거 다 해놓고 저한테 약하다고 그러더라고요. 약해요 아직. 모르겠어요. 그냥 노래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노래 부르면 시끄럽다고 그러더라고요. 아빠 시끄러워 그만 좀 해 이러더라고요. 벌써 5살이어가지고 말도 잘하는데 그럴 때 한 번씩 상처를 받긴 하는데 별로 신경 쓰진 않아요.
수영아, 산타 할아버지가 선물 줬으니까. 응, 아빠가 줬어.
올해는 수영이가 생각보다 많이 커가지고 눈치도 빠르고 똑똑해가지고 100% 또 걸릴 것 같아가지고 이번에는 그냥 크리스마스 이브 날에 <clears throat> 미리 선물을 사고 포장 다 해놓고 이제 수영이한테 이제 트리 앞에서 산타 할아버지 소원 빌어 이러니까 선물 한 10가지 말하더라고요. 3가지밖에 안 샀는데 <laughs> 그렇게 하고 이제 다음날 아침에 일찍 일어나가지고 미리 앞에 선물 갖다 놓고 이제 그렇게 했죠. 진짜 산타 할아버지 왔다 간 줄 아나 봐요. 선물 왜 줬어? 이러니까 수영이가 말 잘 들어서 줬지. 이러니까 정말 이러면서 엄청 좋아했어요. 이번에 성공했죠. 제가 2021년도에는 전반기에는 좀 잘했고 했는데 이제 후반기 들어가면서 점점 안 좋아지긴 했는데 또 시즌 마지막까지 딱 끝날 때까지 같이 이제 함께하지 못해서 아쉬웠는데 올해는 좀 더 좋은 모습을 끝까지 유지할 수 있고 또 부상 없이 또 올해는 또 저희 팀이 또 가을 야구에 갈 수 있도록 많이 도움이 될 수 있게 최선을 다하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홈인갸톡.
저희 무등산도 가고 진태랑 크로스핏 야구장에서 또 따로 나와서 운동하고 그랬죠. 처음에 그냥 볼 때는 되게 쉬워 보였는데 막상 딱 시작하니까 했던 운동 중에는 제일 힘들었어요. 완전 고강도 운동이어가지고 좀 진짜 많이 힘들었고 그래서 좀 체력적인 부분이 좀 더 좋아진 것 같아요.
네, 차에 타면 약간 이게 바로 잠들어 버리는 게 좀 많아가지고 어제도 쉬는 날이었는데 밥 먹으러 갔다가 또 오는 길에 순간 또 잠이 오더라고요. 최대한 안 자려고 하는데 그게 제일 잠 깨려고 하는 게 제일 힘든 것 같아요. 이게 사과가 아니라 제가 운전을 한다 해도 와이프가 좀 많이 못 믿는 것 같아요. 불안하기도 하고 제가 운전할 때 잘하고도 하는데 불안해서 못 자겠다고 하더라고요. 계속 운전만 시켜서 좀 많이 미안하고 운전할 때 옆에서 잠만 자고 그래가지고 좀 많이 미안한 것 같은데 저도 운전 잘하니까 좀 믿고 운전대 맡겨줬으면 좋겠습니다.
호민갸톡.
재밌었어요, 되게. 유튜브 촬영 카메라 하나잖아요, 지금. 자, 카메라 한 5대, 6대가 저를 찍고 있더라고요. 막. 와, 이게 뭔가 되게 긴장돼요, 막. 그때는 전이었어요. 운동하기 전. 좀 부상이 있어요. 골반에 이 고관절에 부상이 있어가지고 이게 또 핑계라고 들릴 수가 있겠지만 핑계가 아니라 이건 팩트예요. 요만한 게 동그란 게 뭔가 있어요. 이게 힘을 못 줘요. 정우 같은 애? 정우 같은 애들은 막 아무거나 막 던지니까 그런 게 또 막 좋더라고요. 방송. 그거 하면 안 된다니까요. 정우는. 핏이 안 되잖아요, 저한테. 정우는 <laughs> 팔다리가 짧아요. 정우는. 그거 아세요? 정우가 저보다 키 커요. 진짜 그렇게 안 보이죠? 정우가 저보다 키 커요. 0.3cm? 아, 상대가 안 되죠, 정우랑은.
호민갸톡.
저도 찬우 형처럼 유니폼 딱 맞게 입으면은 둘이 비슷비슷할 것 같고요. 사복은 한 10명한테 물어봐도 제가 더 10명이 다 저라지 않을까.
진짜 자기는 그렇게 생각하더라고요. 아, 뭐 그거를 저한테 굳이 물어봐야 돼요? <laughs> 아, 근데 진짜 신기하더라고요. 다들 신기해요. 진짜 자기가 못 부르는 걸 모르는 게 아닌가. 웃겨요. 자기가 부르다가 분명히 음정 알잖아요. 음정 한 개도 안 맞잖아요. 한 소절을 부르면 단 한 개도 안 맞잖아요. 근데 이번에 맞았는데? 막 이래요. 그러면
잘하는지는 않지만 다른 사람이 들었을 때는 괜찮네.
꼭 그런 노래도 한 곡 또 시켜주세요.
일단 칠공주의 러브 송. 흰 눈이 기쁨 되는 날, 흰 눈이 미소 되는 날, 흰 눈이 기쁨 되는 날, 흰 눈이 미소 되는 날.